송민준의 광고 수익과 저작권이 폭발. 그가 매년 오억 원을 버는 비결은 무엇일까? 음악과 경제적 성공의 완벽한 조화를 탐구하다. 송민준, 미스터트롯에서 팔 위라는 성적을 기록한 후 많은 사람들이 그의 경력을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 한정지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송민준은 그 예상을 뛰어넘어 큰 성공을 거두었고, 이제 그는 한국의 음악 산업에서 단순한 스타가 아닌 경제적으로도 큰 성과를 이루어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광고 수익과 저작권 수익은 매년 오억 원에 달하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송민준의 성공 비결을 다양한 측면에서 탐구해보겠습니다. 일. 송민준의 무대 뒤 성공 스토리. 송민준은 미스터트롯에서의 성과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대중들은 그의 부드럽고 따뜻한 이미지에 매료되었고, 이는 그가 광고계에서도 큰 인기를 끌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송민준의 광고 계약 수는 급격히 증가했고, 그의 모습은 다양한 매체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한 음료 브랜드와의 계약은 그의 광고 출연료를 무려 일억 원 이상으로 끌어올리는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업계에서 보기 드문 일이었으며 그의 경제적 성공에 기여했습니다. 이. 저작권 수익의 급증. 송민준은 단순히 광고에서 수익을 얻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음악적으로도 큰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그는 직접 작사하고 작곡한 곡들이 발매 즉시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며 매달 오백만 원 이상의 저작권 수익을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그의 자작곡들은 드라마의 오에스티나 예능 프로그램의 비지엠으로 사용되며 추가적인 저작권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히트곡들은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매년 꾸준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송민준의 자작곡들은 단순한 곡이 아닌 그가 겪은 다양한 경험과 감정을 담아낸 결과물입니다. 그의 곡에는 진정성과 감성이 가득 차 있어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깊은 연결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적 요소는 저작권 수익을 더욱 증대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삼. 송민준의 브랜드 이미지 구축. 송민준은 광고업계에서 블루칩으로 떠오르며 브랜드와의 장기 계약을 통해 지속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는 다양한 분야의 광고에 출연하며 자신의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고 이를 통해 경제적 안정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광고주들은 그의 부드러운 이미지와 음악적 재능을 높이 평가하며 이는 그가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광고 출연은 송민준에게 단순한 수익을 넘어 그의 이미지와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이는 기회가 됩니다.
그가 출연한 광고는 많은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주며 송민준의 팬층을 더욱 확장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는 송민준이 광고계에서 성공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입니다. 사. 경제적 성공의 비결. 송민준의 연간 오억 원 수익은 저작권 수익과 광고 출연료에서 비롯됩니다. 그는 매달 일정 금액을 부모님께 송금하며 경제적 성공을 가족과 나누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의 효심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의 인성을 다시 한번 드러내고 있습니다. 송민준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가족과 팬들에게 깊은 사랑을 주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을 통해 부모님께 보답하는 것을 중요시하며 이를 통해 가족 간의 신뢰와 사랑의 가치를 재조명하고 있습니다. 송민준의 이러한 행보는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며 그의 인성까지 재조명하게 만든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오. 부동산 투자와 안정적인 수익 구조. 송민준은 음악적 활동뿐만 아니라 부동산 투자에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의 고급 아파트와 상업용 건물들을 보유하며 그의 부동산 자산은 약 백오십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투자는 단순히 경제적 이익을 넘어서 음악 활동의 안정적인 기반을 마련하기 위한 전략입니다. 그는 음악을 하기 위해서는 경제적 안정이 필요하다는 철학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그의 성공 스토리는 더욱 탄탄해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에서의 송민준의 전략은 다각화된 포트폴리오 구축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는 강남뿐만 아니라 파주, 성남 등 다양한 지역에 투자하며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그가 음악 활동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주며 경제적 안정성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육. 글로벌 팬층의 확장. 송민준의 인기는 이제 한국을 넘어 일본, 베트남, 태국 등 해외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의 공연 영상은 유튜브를 통해 다양한 언어, 자막과 함께 빠르게 확산되며 글로벌 팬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송민준의 음악은 전 세계 팬들에게 사랑받으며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의 글로벌 팬층 형성은 단순한 음악 활동을 넘어 문화적 교류의 중요한 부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팬들은 송민준의 음악을 통해 한국의 전통과 현대를 동시에 느낄 수 있으며 이는 그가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 수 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유튜브와 에스엔에스에서 송민준 관련 키워드가 빈번히 등장하는 것도 그의 글로벌 인기를 방증하는 사례입니다. 칠. 음악적 열정과 팬과의 소통. 다가오는 팬미팅과 새로운 앨범 발매는 송민준의 음악적 열정과 팬들과의 소통을 상징합니다. 이번 앨범은 그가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한 자작곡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는 앨범의 콘셉트와 사진 촬영 등 모든 과정에 깊이 관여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적 열정과 팬들을 향한 진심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팬미팅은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송민준이 팬들에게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직접 들려주는 특별한 시간으로 기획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고 그의 음악적 세계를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팔. 음악과 경제적 성공의 조화. 송민준의 이야기는 단순한 경제적 성공이 아니라 음악과 열정이 조화를 이루는 모범적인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는 미스터트롯에서 보여준 감동적인 무대와 함께 음악 활동 외에도 광고와 저작권으로 수익을 창출하며 대중과 끊임없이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그의 성공적인 경로를 더욱 확고히 해주고 있습니다. 송민준의 음악은 단순히 상업적 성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과의 감정적 연결을 중요시합니다. 그는 팬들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이를 음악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은 그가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구. 이 결론, 송민준의 미래와 가능성. 송민준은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닌 음악과 경제를 아우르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무한한 가능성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며 그의 도전은 계속될 것입니다. 송민준의 다음 성공 스토리를 기대하며 그의 여정이 끝나지 않았음을 알리는 이 글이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기를 바랍니다. 송민준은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지속하며 경제적 성공을 바탕으로 더욱 다양한 도전을 시도할 것입니다. 그의 성공은 단순히 운이 아닌 철저한 계획과 전략의 결과라는 점에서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될 것입니다. 그의 음악적 열정과 인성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송민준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